이렇게 밑에 하나 있고 또 옆에 이렇게 있어요. 와, 이게 다 우리 사이트야. 여기 이십이 번을 선택한 이유가 여기는 바닥이 파쇄석이 아니고 몽돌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 진짜 잘 나오네. 아, 너무 편한데? 저번에 새로 산.
그냥 봐봐. 파이어지.
아, 진짜 맛있다.
Oh my god.
와.
어, 꺼지는데?
사랑한다, 아들아.
와, 오늘 보름달 장난 아니야.
여기다 일단은 파킹을 하고 또 체크인. 진짜 좋다. 빡 체크인. 게임 엄청 많네. 전부 다 무료로 이용. 여기는 매점. 여기가 이제 글램핑장들. 오토캠핑은 한참 가야 돼, 한참. 아, 여긴가 보다. 여기가 캠핑장. 사이트가 요렇게 위층에 하나 있고 요렇게 밑에 하나 있고 또 옆에 요렇게 있어요. 저희는 여기 바로 앞에 이십이 번 사이트. 엄청 넓습니다. 사이트 하나가 정말 커요. 와, 이게 다 우리 사이트야. 여기 이십이 번을 선택한 이유가 오늘은 저희밖에 없는데 주말 같은 경우에는 차를 안에다 댈 수 없고 요렇게 요쪽 한 사이드 방면에만 차를 댈 수가 있어요. 저 만약에 저 끝에 있는 사이트를 하신 분들은 다 들고 가야 돼, 차 안에서. 그래서 저희는 길가 바로 옆에서 짐을 내리기 위해서 이십이 번 사이트를 예약했는데 오늘 뭐 아무도 예약을 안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전부 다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차량은 절대로 들어갈 수 없다고 하네요. 여기는 바닥이 파쇄석이 아니고 이렇게 몽돌이에요. 몽돌. 살짝 파쇄석이랑 섞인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몽돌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개수대랑 화장실 있고 샤워장은 본관에 들어가야지만 이용할 수 있고 여기는 개수대 굉장히 깨끗하네요. 뜨거운 물도 되게 잘 나온다고 하는데 오, 진짜 잘 나오네. 어, 뜨거. 화장실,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화장실 안을 보면 화장실은 세 개 있고 화장지도 안에 다 넉넉하게 구비돼 있고 깨끗한 편입니다. 네, 소변대도 두 개나 있고. <laughs> 화장실 이용하는 동안에 혼자 끙끙대며 저 무거운 텐트를 나르는, 아, 결혼 잘했네. 여러분들 이래서 결혼을 꼭 하셔야 돼요. <laughs>
아빠 봐봐. 아빠 봐보라고. 아빠, 아빠 왜 엄마 안, 안 도와주는 거야?
아, 너무 편한데? 저번에 새로 산, 아우 힘들어, 청소기로 변신을 시켜서 이너 텐트 안을 한번 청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역시 한, 처음에만 뻑뻑한 거였어. 아, 이 청소망이 연결이 진짜 어렵습니다. 오, 오케이. 오, 와, 진짜 좋다. 여기 지퍼가 있어서 지퍼만 열면 이제 또 버릴 수도 있고. 오, 이만큼이나 나왔어, 먼지가. 잘 샀다는 생각이 드네. 휴, 이쁘게 깔아, 이쁘게. 알았지?
아빠 봐봐.
오, 너 하나 한 번 더 할 수 있겠어?
아니?
그 에어매트 갈 건데 에어매트 갖다 주면 할 수 있겠어?
응.
오케이, 기다려봐.
오케이.
이것도 이쁘게 잘 펴봐. 호호, 하나 폈는데.
아빠 잘했어. 좋아.
좋아. 캠핑 오면 좋지.
응. 완전 좋은 거.
언제나 좋은 것 같아.
아, 참 뜨거운 것도 해야 되잖아.
뜨거운 거? 전기장판?
어.
맞아. 여기 계세요. 엄마가 가지고 오겠습니다.
랄랄라, 랄랄라.
자, 됐습니다.
와우.
아우, 고맙습니다. 자, 이제 열심히 일했으니까 가서 푸딩을 먹어볼까요?
좋아.
좋습니다.
아빠 봐봐. 잠시만. 아빠 이게 다겠다.
다 완성했어?
숨어라, 숨어, 숨어라, 숨어.
와.
매워.
자, 짠.
이거 이렇게 나.
봤어?
아, 이 맛에 캠핑하는 거지.
어! 어머, 무너졌어. 아빠, 아빠 쉴 틈이 없네.
지우야, 너 어린이날 때 엄마 아빠한테 선물 못 받았잖아.
어.
지우가 뭐 갖고 싶다고 했었지?
콩콩콩 맛있어.
왔어. 딱 기다리고 있어.
했지, 지우야.
아, 엄청 맛있어.
흥분하지 말고, 흥분하지 말고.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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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 이야. 열어봐.
어.
우와, 우와. 엄마 아빠한테 뭐라고 해야 되지?
고마워요.
와, 어린이날 선물 늦게 줘서 미안해. 맥주 어디 갔어? 벌써 다 먹었어? 오늘도 순삭인데?
어, 야!
가요.
야, 너무 황금에서 너무 반짝여서 엄마 실명할 뻔했어 방금.
이신아.
엄마 여기 또 부러졌다.
아빠 안 돼! <laughs>
아, 이거 봐봐. 이렇게 돌리면 되지. 어, 아, 돌리는 거 아니네. 아.
날개를 쳤다.
우와. 완성!
고맙다, 얘들아. 아빠 이제 자동차 문을 본신해볼까? 이제 본격적으로 놀아보자.
본격적으로 놀아볼게.
넌 누구냐?
난 아이언맨이라고 한다.
아땅인가 모른가?
No no no, 난 타노스를 물리친 슈퍼히어로 토니 스타크다. 넌 어디서 왔지?
별나라에서 황금을 지친 황금 펜타스토라.
정말 그 황금이 탐나는군. 내가 그 황금을 가져가겠다.
안 된다.
나는 황금 사냥꾼이다.
그, 야!
아!
오! 야, 부러질 뻔했어 방금. 어디 나왔어? 어. 일로 일로 일로. 야, 장난 아니야.
엄청난 코딱지야.
어, 대박.
어.
막 분수대도 나오고 난리 났어.
우리 집.
우리 집.
오늘 인디어라운드 오토 캠핑장은 아무도 없습니다.
야, 돌지 마, 여보.
저희만 오늘 예약을 했네요. 여기는 카라반. 이쪽도 역시나 편하긴 편한데 여기는 카페입니다. 카페. 어, 이쪽도 글램핑.
왜 다 남자가 되어있지?
여기는 거의 글램핑이 위주네.
그러네.
여기 수영장인가 보다. 여름에 수영장. 여기는 본관 샤워실. 드라이기도 있고 샤워장 굉장히 넓네요. 깨끗하고 이십사 시간 뜨거운 물이 나온다고 합니다. 불인 강염버너. 최고의 가성비 갑 버너주 토너.
선생님 이거 비워주려고.
냄비밥 기대가 되네요.
할 수 있어? 밑에 있네. 어.
좀 신기하네.
강염버너 정말 마음에 듭니다. 오늘의 메인 엘본 스테이크 끼 제거 시즈닝 올리브 오일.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와,
아니, 쉽게 잡을 수 있잖아.
다리가 아파. 근데 여기 봐봐. 파이어지. 조심해야 돼. 이거 어디?
완전 딱 좋은데?
응.
야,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응.
이제 타지. 위에요, 위에요.
우리 가족은
우리 그
위에요, 위에요, 빵!
야, 오늘 캠핑하면 어때?
엄청 좋은 것 같아.
진짜? 오, 난 누룽지 먹어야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야, 맛있어.
진짜?
응.
잘했어요.
배신 벌써 정신없이 달려왔어. 스피너 어제로 돌아갈 시간을 보다가 오, 돌아 돌아.
오! 오!
생은 회전목마.
내가 제일 잘 나가.
아빠 합동 공연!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제일 잘 나가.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짠. 미나리 새우전.
미나리 새우전. 와,
엄마 좀비됐어.
이게 더 그렇어? 오, 이렇게 돼야지. 나도 찍, 찍어 먹었어?
와, 진짜 맛있다.
어? 찍어 먹었어?
주야, 파이어 할 거야? 거기에 마시멜로 구워 먹을 거야?
오.
오케이, 좋았어. 야, 꽉 잡아. 불 완전 붙었어.
오! 어, 꺼지는데?
아씨, 안 붙었네. 붙은 줄. 야, Daddy, won't you come play?
사랑한다, 아들아.
무슨 생각해, 지우야? 여기서 이렇게.
맛있다. 아니라고 해도 아니면 날 까맣게
니라고 해도 아니면 나렇게 잊었어도 없는.
알 수가 없는
똥 싸는 거.
야, 노래 부르는 거거든? 오, 이거 봐, 지우야!
어, 붙었다, 엄마. 아빠. 레디오 스타.
레디오 사용해.
지우야!
아브라카타브라.
아브라카타브라.
와, 오늘 보름달 장난 아니야.
박이잖아, 박, 박.